보험에서 질병만 해당되고 상해 혜택은 아예 제외된 경우 몇 년이 지나면 상해 혜택도 볼 수 있나요? 라고 해서 이거는 기간의 제한이 없는 거예요. 왜? 상해 쪽이 왜 안 되냐면 주로 경추, 흉추, 요추, 척추에 대한 치료를 받았거나 아니면 수술을 받았거나 보험금을 청구한 이력이 있으면 대부분 상해 쪽은 빠진단 말이야. 그러면 방송에서도 얘기했었던 어차피 오 년이 지나면 고지의무에서 빠지기 때문에 나중에 오 년 지나면 실비는 일 년마다 갱신되는 거니까 이 실비를 버려버리고 새롭게 가입하면 상해 쪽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해서 착각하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거는 착각이에요. 왜 착각이냐? 이건 오 년이 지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보험사에서 이 사람이 보험금을 청구했었던 이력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가입한 보험사뿐만 아니라 다른 보험사도 이 보험금 청구한 거는 그대로 공유한단 말이야. 공유하기 때문에 A라는 보험사로 해서 부담보로 됐지만 가입한 때로부터 오 년이 지나서 B라는 보험사에 실비를 상해를 넣어서 가입하겠다. 그건 안 됩니다. 왜? B라는 보험사도 이미 오 년 전에 알고 있어. 그리고 청약서 상에는 오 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오 년 지났는데 왜 이걸 잠깐만 고지하라고 합니까? 라고 계약자가 물어볼 거 아니야? 그러면 보험사는 어떻게 되느냐? 고지 안 하면 가입 안 받아. 그냥 거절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건 뭐냐? 계약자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오 년이 지나서 이건 새로 가입하면 되는 건데 왜 얘네들이 막을 것이냐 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보험사에서 받지 않는 겁니다. 그냥 지네들 멋대로 안 받는 거예요. 왜? 그 사람에 대한 보험금 청구권 청구를 했었던 기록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죠? 이건 오 년 지나도 전혀 해당 사항이 없다. 상해 쪽은 들어가기 힘들다라는 거를 아예 계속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 알겠죠? 어이 그래요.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